우리 정부 무상지원금 중에 굉장히 큰 금액 지원해주는 인증을 오늘 말씀해 주신다고요?
네. 네네.
일억 오천. 네, 어떤 인증인가요?
네네. 네. 어, 일억 오천만 원, 어, 정부지원금 주는 거 맞는데요. 예비 사회적 기업 인증이라고 있습니다.
네.
어, 사회적 기업 인증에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예비 사회적 기업 인증이고요. 또 하나는 어, 본인증이라고 표현하는데 사회적 기업 인증 두 가지입니다.
네. 네.
그 중에서 두 가지가 어, 같은 게 아니라 전혀 다르기 때문에 오늘 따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음. 네. 그럼 오늘은 예비 사회적 기업 말씀해 주시고, 네.
네, 예비 사회적 기업 일억 오천만 원 정부지원금 받는 거 맞고요.
네. 네.
그거 말고 또 추후에 어, 사회적 기업 인증 약 삼억 되는데 그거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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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그렇게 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 예비 사회적 기업이 저도 잠깐 이제 이렇게 자료를 보니까 요거는 지자체에서 하는 건가요? 어떻게?
어, 원래 중앙부처가 고용노동부인데요.
예. 네.
고용노동부가 모든 걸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각 광역단체에서 합니다.
네.
서울시, 경기도, 인천, 부산 같은 열일곱 개 광역단체가 이 업무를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뭐 주관하는 부처는 고용노동부가 되겠네요.
네, 고용노동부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 정부지원금 일억 오천 한 번에 그냥 빡 꽂아주나요? 어떻게 되나요? <laughs>
아, 한 번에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한 번에 주지 않고 세 가지로 나눠서 지급이 됩니다.
네, 네. 세 가지로 나눠진다. 예, 어떤 게 있습니까?
네네. 첫 번째로 가장 큰 것은 사업개발비 지원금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신규 인건비 지원, 그리고 세 번째는 전문인력 인건비 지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네. 음, 세 가지로.
네.
그럼 이 첫 번째 말씀해 주신 이제 사업 개발비 지원인데, 요거는 그러면 지원 금액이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어, 사업개발비 지원 금액은 오천만 원을 한도로 합니다.
네.
어떤 경우에는 일, 일반적으로는 일 년 이내에 오천만 원을 지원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예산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산이 조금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두 번에 나눠서 집행되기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최대 오천만 원까지 받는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일억 오천은 그 세 가지를 합쳐서 일억 오천이었던 거예요.
네, 합쳐서 일억 오천입니다.
네, 네. 그럼 사업 개발비는 최대 오천.
네.
그리고 보니까 그 뭐 알앤디도 마찬가지지만 자부담이 항상 좀 있더라고요.
네, 자부담 없는 항목들은 지원 금액이 좀 작은 것이고요.
네.
자부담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원 금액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사업개발비에는 오천만 원을 한도로 할 때 자부담은 십 퍼센트 됩니다.
음, 그럼 최대 오백만 원까지?
네, 오백만 원은 만약에 오천만 원을 지원한다면 오백만 원은 해당 기업체가 부담하시는 것이고요.
네. 네. 음. 네.
사천오백만 원을 국가 정부 지원금으로 음, 지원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내는 돈만 자꾸 생각하니까 <laughs> 사천오백 받는 건 생각 안 하고 오백만 원 돈 내라고 하니까 막 또 짜증 내시는 분들이 가끔 계실 것 같은데.
네. 네네. 아, 이 사업개발비는요.
네. 네.
예비사회적 기업의 사업개발비는 어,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의 지원금 중에서 가장 깔끔한 지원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음, 요 그럼 사업개발비라고 하니까 조금 약간 개념이 정확히 딱 안 들어오는데 어떨 때 사용하면 되는 건가요?
네. 어, 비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보통 알앤디 자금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알앤디 자금은 어, 국가에서 진행하는 국가기술개발 과제인데 중소기업이 진행하는 건데요.
네.
중소벤처부가 보통 하는데 그것은 항목이 오천만 원, 일억, 일억 오천, 이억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그 항목은 그야말로 기술개발 과제에만 집행이 되는 금액입니다.
네.
다른 항목은 전혀 쓸 수 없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런데 반해서 우리 사회적 기업에 지-, 어, 집행이 되는 사업개발비는 말 그대로 사업개발비입니다.
네.
말하자면 어느 곳에 쓸 수 있냐면 홍보 마케팅비도 가능하겠고요.
네. 네.
또는 시제품 제작도 가능하겠고요.
네.
또는 성능 인증 비용도 가능하고요.
네.
해외 인증 비용 같은 경우 이렇게 다양한 부분에 쓸 수 있는 게 사업개발비입니다.
어, 그럼 뭐 이렇게 홍보를 하는 뭐 제품 홍보 이런 것도 다 된다.
네. 근데 그런 것도 사업개발비에 들어갈 수 있어서 정말 폭이 넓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러니까 어디에 정확히 썼는지 사업 개발 목적인지만 정확하면 굉장히 폭이 넓다.
네네. 물론 이 항목은 당연히 어, 정부에서 하는 것 치고 이거는 된다 안 된다가 정해져 있습니다.
네.
안 된다는 항목 빼놓고는 나머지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네. 네. 음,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아까 말씀하신 게 신규 인력 인건비죠?
네네.
그거는 얼마나 받나요?
신규 인건비는 어, 승인 받는 경우에 한해서 집행이 되는 것인데요.
네.
보통 두 명 승인 혹은 세 명 승인 이렇게 됩니다.
네.
이 년 정, 이 년을 지원받을 수 있는 것인데요.
네.
이 년을 한 번에 집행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네.
일 년에 한 차례 또 일 년에 한 차례 이런 식으로 집행이 됩니다.
네.
신규 인건비는 이 년을 집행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 직원은 이백만 원이라고 할 때 오십 퍼센트를 지원을 받고요.
네.
취약계층 직원이라고 한다면 칠십 퍼센트를 집행을 받습니다.
네. 그러면 요게 이제 노동부에서 주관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신규 인력에 대한 인건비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업주분들이 분명히 그거 생각하실 겁니다. 고용노동부에서 진행하는 고용 창출, 이런 지원금들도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럼 이게 과연 부딪히느냐, 중복이 되느냐, 요것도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네. 중복되는 영역이 있고요.
네.
중복되지 않는 영역이 있습니다.
네.
그 집행 자체는 어, 지자체에서 하기 때문에 지자체와 관련된 사업일 경우에는 중복돼서 안 되는 경우가 있고요.
네.
만약에 해당 부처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 뭐 중소벤처부나 과학기술부에서 무슨 연구 인력 관련한 비용을 집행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런 경우는 별개이기 때문에 이건 고용노동부와 지자체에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서로 간에 다르기 때문에 중복해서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주, 주무부처가 어디냐를 우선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만약에 부- 어, 중복이 되는 경우에는 고용노동부에서 나오는 그런 인건비와 그다음에 여기서 주는 만약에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받는 인건비 중에 큰 거를 선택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이런 경우 있습니다. 어, 중복이 될 때는 작은 거 포기하고 큰 거를 받으시는 게 좋은데, 어, 예비사회적 기업의 인건비가 엄청나게 이 년간, 이 년간 일반 직원은 이백만 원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를 받고 취약계층은 칠십 퍼센트를 지원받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 인건비 지원 중에서는 가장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작은 거는 좀 그 포기하시고 큰 걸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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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전문 인력 인건비죠.
네네.
요거는 어떤 식으로 지원이 되는 건가요?
어, 예비사회적 기업에는 전문 인력이 티오가 한 명입니다. 이것도 물론 그냥 신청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고요.
네. 네.
승인을 받는 사업입니다.
네.
사업계획서를 제출해서 승인을 받는데 한 명입니다.
네.
어, 전문 인력은 이 년 동안 지원을 받는 것인데요.
네.
이백만 원짜리 전문 인력이 있고요. 이백오십만 원짜리 전문 인력이 있는데 중소기업인 경우 이백오십만 원짜리 예를 들어서 변호사, 세무사 채용하는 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현실적으로 전문 인력이라고 하는 것 이백만 원짜리가 가장 일반적입니다.
네. 음.
이 년 동안 집행이 됩니다.
네. 우리가 이제 근데 전문 인력이라고 하면 대부분 전문 자격사를 얘기를 하는 걸로 인식을 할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이 그런 말씀하신 그 이백만 원 전문 인력에 해당이 될까요?
네. 네, 전문 자격사도 해당이 되는데 전문 자격사가 뭐 세무사, 변호사 빼놓고 행정사, 뭐 노무사 또는 경영지도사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그분도 채용하기 쉽지 않고요. 그런 분들을 뺀 나머지 예를 들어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에서 어떤 전문 분야를 뭐 오 년 근무했다, 십 년 근무했다 이런 정도에 해당이 되는데 가장 대표적으로는 경영관리이거나 또는 홍보 마케팅 분야에 근무하셨던 분들이 어, 이 전문인력 인건비로 쓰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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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 이 예비 사회적 기업 말씀 들어보니까 굉장히 사업주분들께, 중소기업 대표님들께 유용한 것 같은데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받을 수가 있을까요?
네. 어, 예비사회적 기업 일반적으로 어, 자체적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대표님들이 일 인 이 역, 삼 역, 사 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스로 준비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만만치 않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예비사회적 기업은 지금 대한민국에 몇만 개 기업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껏 해봐야 한 이천 개가 채 안 되기 때문에 거꾸로 이야기한다면 예비사회적 기업은 어, 빈도가 좀 적습니다. 어, 열일곱 개 광역단체를 생각할 때 한 개 광역단체당 제일 많아봐야 뭐 한 오백 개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일 년에 뭐 매번 있는 것이 아니라 상반기 한 번, 하반기 한 번 있기 때문에 관련 공무원도 심사를 할 때 한참 지나고 나서 한 번 심사하고요.
네.
또 한참 지나고 나서 심사하기 때문에 일상적이지 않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그 얘기는 거꾸로 전문가가 많지 않다는 약점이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대표님께서 혼자서 준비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문가한테 조언을 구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 입장에서 우리 회사가 여기가 해당이 될지 안 될지, 혹은 뭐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무료로 혹시 진단 서비스? <laughs> 네.
네, <laughs> 네네.
네.
제일 중요한 것은 어, 병을 말하자면 심장 수술할 때 검사도 안 하고 심장을 열어서 수술하는 것, 시간과 비용, 노력, 리스크 얼마나 큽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어, 특별한 그 혜택을 주어지는데요. 사전에 내 기업이 과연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이 될 수 있을지 가능성을 진단하는 게 훨씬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가능성 진단을 무료로 해드립니다.
네. 네. 이 시청하신 분들 상담 신청해 주시면 무료로 가능성을 진단해 주시겠다.
네, 그렇습니다. 가능성 무료 진단 해드립니다.
네. 네. 오늘은 예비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 우리 다음번에는, 다음 시간에는 본 인증 사회적 기업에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예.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